아, 그다음에 저희가 아, 이제 세바퀴에서 또 신인들 많이 발굴해서 예. 네. 스타로 지금 된 분이 많습니다. 많이들 고또이분도오고나왔고이 점분이 하방의 최고의 야역의 네. 유망주를 네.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머리 아파 나왔습니다. NS 윤지. 너 오, 예 이분 생겼는데 일단 볼까요? 머리 아파 가야죠. 머리 아파. 아, 그렇죠. 머리 아파. 스도와있요 이거 <목소리> 핸드폰 폴더 좀해버 머리 아파. 머리 아파. 머리 아파. 통얘기가1세오 yes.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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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, 아, 아. 오, 오 아, 예. 오, 오, 예. 오, 오, 예. 아그 매트릭스 춤. 그래요. 또 오늘 또 막내다 보니까 또 준비한 게 있다고 하요 자, 나오시고요. 2 5요뭐예요 잘했다 사그요 400사그요. 4 0랑사그요 400사그요. 아0요아0 0요4 0요4요